오늘은 이 발바닥 아치효과 이게 왜 중요한지, 그리고 맨발 걸을 때 왜 천천히 걸으라고 하시는지 그 이유를 설명하겠습니다. 자, 이 발에는 아치가 있고 지방 패드가 있습니다. 지방층이 두껍죠. 그래서 웬만한 충격은 이 지방층에서 흡수를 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발바닥 아치가 온폭 들어가 있는데 이게 스프링 역할을 합니다. 누를 때 약간 펴졌다가 아치가 다시 올라옵니다. 아치가 다시 살아나는 거죠. 체중을 실어서 누르면 아치가 좀 내려갔다가 또 아치가 살아납니다. 이걸 반복하는 것이 걷기 운동인데요. 그래서 만약에 빨리 이렇게 하면 체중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이 부족합니다. 쿵쿵쿵 뛰면 무리가 오잖아요. 지방 패드나 이 아치가 작동할 수 있도록 시간을 부드럽게 줘야 돼요. 그래서 내려올 때도 충격을 흡수하면서 낙하산 착지를 할 때 굉장히 낙하산 땅과 닿을 때 주의하지 않습니까? 요령이 있는 것처럼. 그래서 천천히 하면 체중이 백 킬로그램 나가도 발바닥 패드와 아치가 스프링처럼 작용을 하면서 충격을 완화하고 흡수를 해주기 때문에 천천히 가면 근골격계에 무리가 없습니다. 그래서 건강하게 할 수 있다는 것이기 때문에 맨발걷기 초보들은 특히 천천히 명상하듯이 걸으시면 근골격계가 오히려 부드러워지고 건강해진다는 사실, 그걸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별표 다섯 개 화이팅!